우범기 전주시장이 새해 첫 산업 현장 방문지로 탄소 관련 기업을 선택했습니다. 고부가가치 먹거리 산업이자 정부에서도 육성에 적극적인 만큼 올해 탄소산업을 더 고도화해 우리나라 탄소 중심지로 굳히겠다는 의지가 반영된 걸로 풀이됩니다. 엄상연 기자입니다.
이십일 세기 고부가가치 먹거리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탄소. 지난해 십이월 정부도 우주항공 방산 시대 탄소 복합재 경쟁력 강화 전략을 발표했습니다. 전주는 우리나라 탄소 산업의 중심입니다. 우범기 전주시장의 새해 첫 산업 현장 방문지도 역시 탄소 관련 기업들이었습니다.
저는 생각해요. 웬만한 제품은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다 탄소 소재를 쓰게 될 것으로 보고 있고, 그런 면에서 그걸 활용해서 이제 일자리가 좀 만들어지는 그런 방향으로 정책을 해 나갈 거고.
첫 방문지는 탄소 관련 국가 컨트롤타워인 한국탄소산업진흥원입니다. 진흥원은 올해 수소 저장 용기와 풍력 블레이드, 우주항공, 방위산업 등 탄소 소재를 기반으로 한 융복합 산업 육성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작년 연말엔 우주항공 방산 어, 산업 전략을 짰습니다. 그, 그 부분도 아직 전주가 약한 부분이지만은 같이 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정책이나 재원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탄소기업 효성은 지난해 연간 생산량 육천오백 톤 규모로 증설을 완료한 상태. 올해 한 개 라인을 추가로 증설하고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열 개 라인에서 연간 이만 사천 톤 규모로 생산 규모를 확대할 예정입니다. 우 시장은 효성을 비롯해 탄소산업에 기반한 향토 기업인 피츠케이블과 유니온시티 등을 찾아 기업 현황을 청취하고 함께 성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우 시장은 앞서 지난 이 일에는 새해 첫 현장 방문지로 철거가 예정된 전주 종합경기장 야구장을 찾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행보는 강한 경제를 표방한 전주시가 올해부터 관련 사업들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는 의지로 해석됩니다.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